여수의 한 졸음 쉼터에서 삼십 대 남성이 숨진 채 발견된 가운데 사건의 전말이 친구와 서로 돌로 때리는 행위를 반복하다 벌어진 일로 조사됐습니다. 일 일 전남 여수경찰서에 따르면 지난달 이십구 일 숨진 삼십 대 A씨에 대한 부검 결과 허벅지 상처에 의한 패혈증과 과다출혈이 사망 원인으로 나타났습니다. A씨는 온라인 게임을 통해 오랫동안 알고 지내던 삼십 대 B씨와 채무 관련 분쟁이 있었던 것으로 파악됐는데요. 두 사람은 종종 게임머니와 현금 등을 빌려주곤 했는데 최근 정산 과정에서 서로 생각하는 채권 채무액이 달라 갈등을 빚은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이후 돈과 관련한 갈등을 끝내기로 한 두 사람은 약 삼 주간 동행하며 집에 가지 않고 잠도 안 자는 끝장 논쟁을 통해 채무관계를 정리하려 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과정에서 상대방이 잠이 들면 뺨을 때리거나 주먹으로 얼굴을 때렸는데 상대방 허벅지를 돌로 내려치기도 했다고 합니다. 이런 행위가 반복되면서 두 사람의 허벅지에는 피부 괴사가 일어났는데요. 결국 지난 이십구 일 A씨는 과다출혈로 숨졌고 A씨가 숨지자 경찰에 직접 신고한 B씨는 자신 역시 허벅지 패혈증으로 병원으로 이송됐지만 현재 의식 불명 상태입니다. 경찰은 B씨를 상해치사 혐의로 입건하고 의식이 회복되는 대로 정확한 사건 경위를 조사할 계획입니다.